애너그램과 정치 풍자의 묘미를 함께 느껴볼 수 있는 시사 애너그램 공갈입니다. 문장을 구성하는 음절들을 재배열해서 전혀 다른 의미의 문장을 만들어내는 애너그램. 이 애너그램은 누군가에게 은밀한 경고나 기밀을 전할 때 쓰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통합진보당 이정희 대표의 이른바 농담 발언을 애너그램 상자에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지난 사일 이석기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 처리를 앞두고 같은 당 이정희 대표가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녹취록이 날조됐다고 했던 이대표지만 이날은 총기 등의 발언이 있긴 했으나 농담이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모두 쉰아홉 개의 음절로 구성된 문장 들어보시겠습니다.
한두 명이 총기 탈취니 시설파괴 등을 말했을 뿐이고 불가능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에 농담처럼 말하거나 누군가 말해도 웃어넘겼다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통합진보당은 국정원에 매수된 당원이 프락치 노릇을 했다고 주장합니다. 앞서 들으신 이 대표의 발언을 재배열했더니 프락치 의심 인물을 향한 은밀한 경고의 암호문처럼 바뀝니다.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통합진보당이 프락치로 지목한 인물은 남성 이모씨 이군입니다. 쉰아홉 개 음절이 이군을 향해서 어떤 메시지를 던지는지 들어보겠습니다.
농담 말 등 웃기는 말뿐이니 총도 탈취했을 것처럼 해설을 넘겼을 것. 누가 한 입에 두 말 불고 다니나 잘 알고 있다. 이군 거시기 파괴하는 어명 가능하다.
이군 거시기를 파괴하라는 어명이란 부분은 당연히 과장입니다만 이모씨, 이군에 대한 통합진보당의 심경을 애너그램으로 짚어보고 싶었습니다. 아, 농담뿐이었는데 과장된 해설을 국정원에 넘겼고 동지인 줄 알았는데 프락치였다면 한입으로 두 말을 하고 다닌 자, 배신자로 여기겠지요. 어, 원문과 바뀐 문장을 다시 한번 이어들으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사 애너그램 공갈이었습니다.
한두 명이 총기 탈취니 시설파괴 등을 말했을 뿐이고 불가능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에 농담처럼 말하거나 누군가 말해도 웃어넘겼다는 것입니다. 농담 말 등 웃기는 말뿐이니 총도 탈취했을 것처럼 해설을 넘겼을 것. 누가 한 입에 두 말 불고 다니나 잘 알고 있다. 이군 거시기 파괴하는 어명 가능하다.